지금 이 순간에도 삶의 무게가 너무 무겁게 느껴져 숨 쉬는 것조차 힘드신 분이 계시다면 이 이야기를 천천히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꼭 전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지금 힘들어하고 계신 이유는 결코 약해서가 아닙니다. 여기까지 버텨오셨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강하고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아오신 분이라는 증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쉽게 조금만 더 힘내세요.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예요 라고 말하지만 하루를 견디는 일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아침에 눈을 뜨는 것조차 얼마나 큰 용기가 필요한지는 겪어본 사람만이 압니다. 이유 없이 눈물이 흐르고 가슴이 답답해지고 사람들 앞에서는 괜찮은 척 웃다가 혼자 있을 때 무너져 내린 적이 있으시다면 그것은 부족해서가 아니라 너무 오랫동안 혼자서 모든 것을 견뎌오셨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늘 빠른 결과와 성취를 요구하지만 사람의 마음은 그렇게 단순하게 회복되지 않습니다. 상처는 시간이 아니라 이해와 쉼을 통해 아물고 그 이해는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받아들여질 가치가 있습니다. 지금의 모습은 길을 잘못 들어선 것이 아니라 잠시 멈춰 서 있는 상태일 뿐이며 멈춤은 포기가 아니라 다시 일어서기 위한 준비입니다. 지금 당장 모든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하루를 무사히 버티셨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잘 해내신 것입니다. 내일을 생각할 힘이 없다면 오늘 밤을 안전하게 넘기는 것만으로도 이미 해야 할 몫을 다 하신 겁니다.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 뒤에 어떤 사정이 있는지는 아무도 알 수 없고 인생에는 정해진 속도가 없습니다. 지금의 속도는 당신에게 맞는 속도이며 뒤처진 인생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혹시 스스로에게 나는 왜 이렇게밖에 못할까라는 말을 자주 하고 계시다면 그 말을 이렇게 바꿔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지금 많이 힘들구나. 이 한 문장만으로도 마음은 조금 숨을 돌릴 수 있습니다. 사람은 항상 무언가를 증명해야만 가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잘하지 못해도, 성과가 없어도, 웃지 못하는 날이 있어도 존재 자체로 충분히 소중합니다. 지금의 고통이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감정은 머무를 수 있어도 상황은 변합니다.
그리고 아직 보지 못하신 장면들이 삶에는 분명히 남아 있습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따뜻한 말 한마디, 아무 이유 없이 미소 짓게 되는 순간, 생각지도 못한 기회와 만남처럼 지금은 상상조차 어려운 일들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러니 오늘의 절망만으로 당신의 인생 전체를 판단하지 말아주십시오. 당신은 실패한 존재가 아니라 아직 완성되지 않은 이야기이며 지금의 아픔은 마지막 장이 아닙니다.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을 때 손을 내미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인간다운 선택입니다. 도움을 받는 것은 패배가 아니라 살아가기 위한 용기이며 모든 것을 혼자 감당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이 순간만큼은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여기까지 와서 이 말을 듣고 계시다는 것 자체가 아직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증거이며 그것은 분명한 희망입니다. 아주 작은 약속 하나만 스스로에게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을 끝까지 살아보기, 내일이 보이지 않아도 괜찮으니 지금 이 순간을 지나가 보기. 그러다 보면 언젠가 반드시 이런 날이 옵니다. 그때 정말 힘들었지만 그래도 나는 살아냈다라고 담담하게 말할 수 있는 날입니다. 그날을 만들기 위해 지금의 당신이 존재하고 있고 그 존재는 어떤 성취보다도 값집니다. 당신은 스스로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강한 분이며 지금 이 순간에도 충분히 잘 해내고 계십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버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당신의 내일에는 지금보다 조금 더 따뜻한 빛이 분명히 스며들 것입니다.